안녕하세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번 재직회 때 말씀을 드렸던 항종직 선거에 대한 헌법 책에 나와 있는 우리 교회의 그런 법을, 헌법에 대한 규칙을, 선거에 관한 규칙을 여러분들한테 잠깐 영상으로 교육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에도요, 이제 헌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헌법을 통해서 모든 우리 국민들이 살아가는 모든 행동과 여러 가지 절차들을 규정하고 있는 그런 법이 있는데, 그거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에도요, 이런 헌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헌법 보이시나요? 이 헌법책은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우리 모든 산하의 통합측에 있는 모든 교회가 이 속에 들어있는 선거법대로 선거를 하고, 이 속에 되어져 있는 내용대로 교회가 이제 행정적으로 치리되도록 되어져 있는 그런 소중한 책입니다. 이 중에서 보게 되면은 이제 선거를 어떻게 치르느냐, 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장로와 또 안수집사님과 권사님들은 또 과연 어떻게 선출을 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규정을 하고 있는데, 그 내용들을 보게 되면은 먼저 헌법 제40조의 장로의 자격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장로의 자격은 상당한 식견과 통솔의 능력이 있는 자로서 무흠 세례교인. 여기서 무흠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법으로라든지 또 그리고 교회법으로도 저촉된 일을 하지 않는 그런 분들을 말하는데, 세례교인이나 입교인으로서 7년을 경고한, 그리고 나이는 40세 이상 된 자로라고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세례교인으로서 7년 이상 됐다라고 하는 것은 이해하시겠지만 40세 이상이라고 하는 그런 규정은 아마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려 하실 거예요. 나이가 40이라고 한다면 우리 한국 나이로 아니면은 만 나이로 또 집의 나이로 40이냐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정확한 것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주민등록상에 나와 있는 그 나이가 바로 40에 대한 그런 기준의 나이가 되는 거고요. 또 두 번째 제41조에 보게 되면은 장로의 선택은 이렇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먼저 장로의 선택은 당회의 결의로 노회의 허락을 받고 공동의회에서 총 투표수의 3분의 2 이상을 득표한 사람을 장로로 선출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노회의 허락을 받아라고 하는 그 항목은요, 이미 저희 교회가 지난번 당회 때에 두 명의 장로님을 증설하기로 그렇게 허락을 청원하기로 그렇게 결의한 바가 되어 3월달 시찰회를 통해서 아마 노회로 올라가서 두 분의 장로님을 저희들이 선출해도 된다라고 하는 그런 허락을 받게 될 거고요. 여기에서 총 투표수 3분의 2입니다. 총 투표수 3분의 2이지 무슨 다득표라든지 많이 받으신 분 이런 기준은 절대로 아니라고 하는 것을 꼭 여러분들 명심을 해주시고요. 또 이 장로 선택에 관한 2항에 보게 되면은 당회에서 후보자를 추천할 수 있다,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당회에서 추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기준은 이런 뜻이에요. 다른 방법도 있지 않느냐? 물론 다른 방법이 있죠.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은 이제 미자립교회가 처음으로 이제 장로님을 선출하려고 할 때 그 교회에 목사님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 목사님께서 또 후보자를 내셔서 또 선거를 치를 수가 있고요. 또 우리 교회보다 더 큰 교회, 장로님이 20명부터 시작을 해서 30명, 때로는 50명, 또 100명 이상 되는 그런 교회도 서울에 가면은 많이 있거든요. 그런 교회에서는 이제 후보자를 내시는데 너무 의견들이 분분하고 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또 내가 또 미는 사람이 있고 이것을 사전에 방지를 하기 위해 가지고요. 이제 인사위원회라고 해서 장로님들이나 또 부목사님들이나 물론 담임 목사님을 당연직으로 그곳에 참석해서 이제 후보자를 이제 선택해서 당회에 보고를 하고 그렇게 공동의회를 치르도록 되어 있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 같은 경우는요, 무슨 장로님도 계시고 또 교회에 장로님도 원체 많아서 그렇게 여러분들 인사위원회까지 조직해야 될 그런 경우는 없기 때문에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교회 같은 규모는 당회에서 후보자를 추천하는 것이 일반적인 사례입니다. 또 장로 선택은 첫 번째 안 되면은 또 두 번째 또 3분의 2 이상을 또 투표를 받으셔야 되고요. 또 2차에서도 안 되게 되면은 3차까지만 할 수 있어요. <laughs> 3차까지만 3분의 2 이상을 이제 득표를 받는 그런 방식인데 4차, 5차 안 된다고 밤새도록 될 때까지 하는 그런 법은 절대로 헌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몇 차까지 할 수 있다는 겁니까? 단 3차까지 3분의 2 이상을 득표하는 분으로 이제 피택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장로님으로 피택되시게 되면은 장로님으로 바로 임직이 되는 것은 아니고요. 피택되신 분들은 4개월 이상입니다. 4개월 이상 당회의 지도 아래서 교육을 받은 후 그 다음 노회 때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정말로 예를 들어서 아직은 날짜가 정확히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이번 노회 때 노회로부터 2명을 증설해도 좋다고 하는 그런 허락을 받게 되면은 그 사이에 선거를 치르겠지요.
치러서 피택되시는 분이 한 분이 되든 또 두 분이 되든 선택이 되게 되면은 4개월 동안 교육을 받으시고 또 9월인가 또 10월인가 그때 노회 회기 중에 장로 고시를 치도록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장로 고시를 또 쳐야 되고요. 이 장로 고시도 여러분들 만만치 않아요. 만만치 않으니까 또 평소에 공부도 많이 하시고 또 장로님들에게 여쭤보시기도 많이 여쭤보시고 하게 되면은 또 여러분들 이럴 때 공부를 해야지 다를 때 사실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잖아요. 공부를 잘 하셔서 노회고시에 합격하셔야 됩니다. <laughs> 합격하셔야 되는데 제가 일례로 노회고시에 떨어지는 장로님들도 제가 봤어요. 떨어지는 장로님들도 실제로 있을 정도로 그냥 만만히 보고 여러분들 고시를 준비하시면은 절대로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노회고시를 합격하시는 분들은 교회가 좋은 시기를 택해서 장로님으로 또 임직식을 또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안수 집사님이나 권사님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안수 집사님이나 권사님을 피택하고 또 임직하는 그런 규정도 제8장 제50조에 보게 되면은 먼저 집사의 직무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집사라고 하는 것은 서리 집사가 아니고요. 안수 집사님을 집사라고 그렇게 호칭을 합니다. 집사는 교회의 택함을 받고 재직회의 회원이 되며 교회를 봉사하고 헌금을 수납하며 구제에 관한 일을 담당한다라고 그렇게 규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이 집사님들은 그 자격을 또 이렇게 지금 또 규정을 해놓고 있죠. 단정하고 신앙적인 이야기를 같아요. 일구이연을 하지 아니하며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로서 다음 상황에 해당되는 자라고 말씀을 하는데, 첫 번째는 무흠 세례교인입니다. 무흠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법적으로나 교회법적으로나 어기지 않고 아무런 그런 징계받은 그런 흔적이 없는 분들을 말씀을 하시는데, 무흠 세례교인으로서 5년입니다. 5년을 경과한 자로서 나이는 35세 대신 남성을 안수 집사님으로 또 선택하도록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35세도 무슨 나이겠어요? 집의 나이가 아니고요. 한국 나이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주민등록증에 가지고 있는 그 나이가 35세라고 하는 그런 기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권사님에 대한 직무도 마찬가지입니다. 권사님은 교회의 택함을 받고 재직회의 회원이 되며 교역자를 도와 궁핍한 자와 환난당한 교원을 심방하고 위로하며 교회의 덕을 세우는데 앞장선다, 힘쓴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 권사의 자격은 과연 어떤 것이냐? 권사의 자격에 대해서는 제53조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권사는 단정해야 됩니다. 단정하고 참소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을 헐뜯고 또 다른 사람들을 또 시기하는 것이 않는 것을 여러분은 참소하지 아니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잖아요. 그리고 신앙의 절제가 있고 또 기도의 절제가 있고 모든 일에 충성된 자가 되어야 됩니다. 교회에 충성하고 또 담임 목회자에 충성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충성된 자로서 다음 사항에 해당하는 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데, 똑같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똑같습니다. 무흠 세례교인으로서 또 입교교인으로서 5년 이상 경고한 자, 5년 이상 경고한 자를 또 먼저 선택을 하고 저격 조건이 되는 거고요. 또 두 번째는 아까 안수 집사님의 예를 보았듯이 35세 된 여성을 피택하도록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보통 감리교회라든지 뭐 다른 데는 권사 그러게 되면은 남성분들도 계시는 그런 교단들도 있어요. 그러나 대한예수교 장로회 저희 통합이나 또 인근에 있는 합동이나 고신 같은 경우는 아직 뭐 남자 권사는 아직까지 존재를 하고 있지 않고 이제 오직 여성들만 권사로서 피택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뭐 집사님이 되든 권사님이 되든 선거의 그런 원칙은 뭐냐면은 제54조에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집사와 권사의 선택은 당회의 결의로 공동의회에서 투표자 수의 다득표, 그러니까 투표자 수의 과반수입니다. 2분의 1 이상만 득표하게 되면 선출되도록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집사님과 권사님은 이제 임직하시기 전에 3개월 이상입니다. 아까 장로님은 4개월 이상인데 이번에 집사님과 또 권사님은 3개월 이상 당회의 지도를 받도록 그렇게 되어져 있고요. 또 좋은 때를 택해서 또 함께 당회의 결의로 교회가 임직을 하도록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뭐냐면은 모든 교회가 헌법에 규정은 되어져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똑같이 규정하고 있는 그런 원칙은 통상관례적인 원칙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후보자의 나이는 아까 어떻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집의 나이가 아니고요. 한국 나이가 아니고 어디까지나 주민등록상에 나와 있는 그 나이로 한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통상관례고요. 두 번째는 후보자가 여러 분이 나오시게 되면은 그 후보자의 번호를 붙여줘야 되거든요. 어떤 분들은 1번이다, 2번이다 라고 그렇게 좋은 번호를 여러분들 그렇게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요. 1번이다, 2번이다 라고 하는 것은 어디까지나 그 교회에서 안수 집사님으로 임직 순에 따라서 정해지게 되고요. 그리고 아니면은 그 교회에 전입 오신 그 순서대로 규정이 되도록, 정해지도록 그렇게 통상관례상 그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후보 추천은 일반적으로 반드시 반드시 복수 이상입니다. 복수 이상입니다. 어떤 교회는 3배수까지 뽑는 그런 교회도 본 적도 있는데요. 3배수는 너무 많고 일반적으로 한 2배 정도. 만약에 저희 교회에서 2명이 지금 저희들이 이제 청원에 올라가게 될 건데요. 허락이 떨어지게 되면은 4명을 저희들이 후보자로 추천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복수의 추천자를 교회에다가 이제 내어놓게 되도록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누구든지 장로님이 되시든 후보자가 되시든 안수 집사님이나 또 권사님 후보가 되시든 당회의 그 지도를 후보자의 신분이 있는 동안에는 반드시 순종하고 따르도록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 교회가 앞으로 귀한 일꾼들을 뽑아야 되는 엄청난 일들을 앞두고 있는데 우리 교회 성도님들 누구나 다 없이 기도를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제일 많이 걱정하는 것은 뭐냐면은 교회에서 이렇게 선거를 끝나고 나면은 시험이 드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물론 다 되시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이미 복수로 이제 장로님들의 후보자를 내어놓기 때문에 그 중에서 한 분만 되실지 두 분만 되실지 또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아 가지고 한 분도 안 되실지 아무도 몰라요. 이것은 오직 주님만이 아시기 때문에 어떤 경우라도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러분들 순복하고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더 기뻐하십니다. 시험 들지 않고 오히려 여러분들의 지금까지의 자리를 지켜주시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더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선거에 관해서 우리 한국교회에 지금 내려오고 있는 가장 아름다운 그런 전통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나중에 전라남도에 김제에 가보게 되면은 금산교회라고 하는 지금도 아직 존재하고 있는 기역자교회거든요. 기역자교회, 예전 남녀 상렬기사라고 해가지고 남자 여자석을 따로 만들었다. 지금도 기역자에 그 교회가 남아있는데 그 교회 가게 되면 아주 아름다운 선거의 전통이 남아있습니다. 그 당시 이 선거를 할 때는 아마 그 교회에서 최초의 장로님을 뽑는 그런 선거였는데요. 그때 후보자로 나왔던 분이 조덕삼이라고 하는 아마 전라남도 일대에서는 최고의 부자가 이제 후보로 나왔고요. 또 두 번째 후보로 나왔던 분은 누구냐면은 그 조덕삼 부자의 집에서 노비로 살아가던 하인 이 자익이라고 하는 그분이 이제 후보자로 두 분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조덕삼 부자와 또 이자익 그 하인이 두 분이 이제 그 한 명을 뽑는 그 선거에 붙었는데 누가 먼저 여러분들 그 선거에서 되셨는 줄 아시겠습니까? 물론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대로요. 조덕상 부자가 떨어졌어요. <laughs> 떨어지고 이자익 그 하인이 먼저 장로님이 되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에서는 굉장히 술렁술렁거리고 난리가 났죠. 이제 하인이 먼저 이제 장로님이 되셨으니까 조덕삼 부자는 새롭게 돈도 있고 또 사람도 많이 있고 권력도 있으니까 새로 개척해가지고 이 교회를 쪼갤 것이라고 그렇게 걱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걱정은 기우였어요. 기우였는데 그때 자신이 떨어지고 이 자익이라고 하는 자기 집의 하인이 장로님이 되자마자 강대상 위에 목사님의 허락을 받고 말씀을 전하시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참 잘 됐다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대로 된 것이기 때문에 순종하고 충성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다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정말로 너무나도 기쁘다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집에서로 따지면은 우리 집의 하인이지만, 그러나 교회로 따지면은 우리 교회 장로님이시기 때문에 제가 이 자익 장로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시겠다고, 지극정성으로 모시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아무튼 뭐 집에도 하인으로서도 물론 열심히 일합니다만은 교회 왔을 때는 자기 하인이신 그 이자익 그 장로님을 정말로 지극정성으로 섬기고 지극정성으로 그렇게 모시고요. 나중에 이분이 자기네 사비를 <laughs> 내어서 장로회 신학대학교에 그 공부를 시키고 나중에는 이제 목사로까지 만들어 주셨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그런 전통인지. 물론 이자익 부자는 뭐 다음 회기 때 뭐 장로님 되신 것은 당연하고요. 그렇게 해서 한동안 이 두 분이 김제 그 교회를 아주 아름답게 섬겼는데 그 교회 때문에 전라남도가 지금도 교회에 큰 부흥이 지금도 여러분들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뭐 당장 전라남도 김제만 하더라도요, 기독교 신자 숫자가 40%가 넘을 정도로 굉장한 부흥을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그런 사례가, 여러분들 내가 떨어졌다고 선택받지 못했다고 교회를 쪼개 나가고 시험에 들어서 나가고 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순종할 때에 그분들의 그 아름다운 이름이 지금까지도 알려져 있고요. 지금까지도 그 아름다운 그런 선행과 사역들이 우리 한국교회의 큰 귀감이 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아무튼 이번 선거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결과가 여러분들한테 주어질 줄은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들 공정하게 여러분들 누구에게 내 찍어달라고 이야기하지 마시고요. 무릎 꿇고 기도하시고요. 혹시 안 되더라도 괜찮다고 말씀을 하시고 오히려 더 뜨겁게 충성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들의 충성을 반드시 기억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선거에 관한 이 헌법책에 나와 있는 그 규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여러분들 이제 한가위도 잘 보내시고요. 우리 교회가 절대로 이번 선거 때문에 후유증을 앓타거나 또 이번 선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시험드는 그런 경우는 절대 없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민족 고유의 명절입니다. 편안한 명절 맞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